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주제, 지구종말론에 대한 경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수많은 매체에서 지구의 종말을 다루며 우리는 그 시나리오에 휩쓸리곤 합니다. 하지만 지구 종말에 대한 경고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환경 문제입니다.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자원 고갈 등은 현실로 다가온 위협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결국 지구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으며 종말론적 시나리오의 현실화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핵전쟁의 위험입니다. 핵무기는 여전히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는 강력한 위협으로 존재합니다. 국제 정세 불안정 속에서 핵전쟁 가능성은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평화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외교가 중요합니다. 셋째, 인류의 무관심입니다. 우리는 눈앞의 문제에 집중하고 장기적인 위험에는 무관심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구 종말에 대한 경고는 미래를 위해 행동할 것을 촉구합니다. 개인의 작은 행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구 종말에 대한 경고는 공포심을 조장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할 이유를 제시합니다. 환경보호, 평화 유지, 미래를 위한 노력을 통해 우리는 종말론적 위협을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작은 행동부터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